사보지 않은 자, 까보지 않은 자, 나까까가 리무루와 아이들을 전부 까발려서 보여주겠느니라. 죽어라, 신의 분노에 깨틀려서 메기도! 까이 까이 까고 까는 남자 까까로또예요. 오늘은 정말 뜬금없는 장르의 피규어를 보여드릴 건데요. 전생했더니 슬라임이었던 건에 대하여, 줄여서 전생슬라임 other worlde 구종 피규어 세트를 이번 시간에 까발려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자잔! 아마 제 채널을 보시는 구독자분들께서는 이 작품을 잘 모르실 건데 간단하게 도입부 부분만 스포를 하고 시작을 하자면, 삼십 대 중반의 동정남이 후배가 자신의 여자친구를 소개시켜준다고 나갔던 자리에서 괴한에게 칼을 찔려 죽게 됩니다. 그래서 죽은 줄 알고 깨어났더니 이 세계에서 엄청난 사기 스킬을 갖춘 슬라임으로 환생한 후의 이야기예요. 주인공이 거의 무적에 가까운 사기캐 느낌의 설정인데 저는 약간 국내 소설인 묵향과 비슷한 느낌도 받았거든요. 사실 가게에서 일했을 적에는 이 물건들을 팔아서 눈에 이미 익어 있기는 해요. 그때 당시에 제일복권이라든지 경품 등이 프리미엄이 붙어서 가격이 비싼데도 과감하게 지갑을 벌리시는 고객님들 보면서 아니 뭔데 저거 저렇게 좋아하는 거지 싶었거든. 그런데 얼마 전에 귀멸의 칼날을 정주행한 다음에 볼 거 없어서 이거를 찾아봤는데 보고는 아주 푹 빠져버렸습니다. 완전 제 취향이에요. 반프에서 나온 경품들이고요. 미도리님께서 이 전생 슬라임을 추천해 주셔서 보기 시작했는데 제품들도 전부 미도리님께서 위탁 리뷰로 빌려주셨어요. 너무나 감사합니다, 미도리님. 오늘은 피규어에 관한 이야기보다는 전생 슬라임이라는 작품이 생소하실 분들을 위해서 이 캐릭터들이 극중에서 어떤 포지션으로 있는지 간단히 언급하는 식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아홉 개나 해야 돼서 빨리빨리 진행을 할게요. 가자! 오늘은 발매 시기라든지 가격, 제품의 제원에 대해서는 일일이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제품들 비주얼 위주로 보여드리고 진행하겠습니다. 박스도 한 세트라 똑같이 생겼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에 보여드리고요. 어, 주인공인 리무루 박스만 살짝 커요. 이 other world라는 뜻은 한자로도 박스에 써져 있어요. 이세계인이라는 뜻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녀석이 주인공인 리무루입니다. 외형은 인간이지만 근본은 슬라임이라는 설정이고요. 보시면 성별이 남자인지 여자인지 좀 오락가락 하실 거예요. 일단 영혼이 남자니까 남자로 해둬야 하려나? 아, 자세한 건 원작을 보시면 감이 오실 겁니다. 칼도 보이고요. 이 제품의 앞거는 반프 경품이라고 믿기지 않을 이 이펙트가 들어간 클리어 베이스. 하늘색이 엄청 고급스럽진 않은데 그래도 다른 캐릭터들은 드래곤볼처럼 검정색 베이스를 쓰고 있기 때문에 그거보다 낫다 이거죠. 자, 좌우로 뻗어있는 이 날개가 제품의 킬링 포인트입니다. 캐릭터 자체가 곱상곱상하게 생겨서 어지간한 피규어화된 조형들은 리무루가 다 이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머리칼 뒷공지 부분도 클리어로 처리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오늘 소개 제품 중 유일하게 공중 포징인데 어색하지 않고 프로포션도 좋은 편입니다. 다만 전체적으로 드래곤볼 피규어에서 보이는 그 덩어리감하고는 스타일이 다른 조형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보여드릴 피규어는 시즈입니다. full name은 이자와 시즈에고요. 이 캐릭터는 주인공인 리무루가 이 세계를 살아가는 데 있어 동기부여를 해주는 중요한 캐릭터예요. 그리고 지금부터 보여드릴 피규어들은 대부분 다 일러스트를 기반으로 만든 녀석들이라는 겁니다. 소개 때마다 화면에 띄워드릴 거예요. 주인공인 리무루와 둘이 붙여놓은 걸 보시면 느껴지시나요? 닮았죠? 이 둘의 얼굴 생김새가 비슷한 건 역시 원작 애니메이션을 보시면 됩니다. 대단한 미인이고요. 노출이 없는 꽁꽁 싸매고 있는 의상인데도 저는 코스튬이 상당히 야하다고 느꼈어요. 특히 다리가 대단히 길쭉하고 이뻐서 이 작품에 나오는 캐릭터들 비율이 대체적으로 좋지만 이 시즈에는 특히 더 비율이 좋아 보입니다. 이런 가냘픈 몸을 가진 청순한 처자가 험난한 세계에서 살아왔다는 게 사연이 참 많을 것 같죠. 다음은 랑가라는 녀석이에요. 리무루 부하인데 이 세계에서는 아랑족의 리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능력치가 높은 늑대라고 보시면 되는데 사람의 말도 하고 비주얼이 이렇게 생겼지만 진돗개 수준의 충성심을 보여주는 충견 같은 존재예요. 강아지는 아닌데 주인을 보면 좋아서 꼬리 흔들고 헥헥거리는 게 영락없는 강아지라는 거. 어, 리무루의 부하들 중 늑대의 비주얼임에도 불구하고 애마 역할, 즉 멀리 출장을 가거나 밖에 나갈 일이 있을 때 리무루를 태우는 택시 역할로 분발하고 있습니다. 전투 능력도 나름 뛰어나고요. 피규어는 나름 소소하게 잘 나왔네요. 이마에 솟아있는 뿔은 연질이라서 파손에 잘 견딜 수 있게 만들어져 있고요. 살짝 덩치를 더 키워줬으면 이뻤을 것 같은데 그런 점은 아쉽네요. 베니마루를 소개하겠습니다. 오거족의 수장이고요. 비주얼이 외색이 강하죠. 원래는 이런 복장을 안 입고 있었는데 리무루의 부하가 되면서 이 코스튬으로 체인지가 되었습니다. 붉은 머리를 가지고 있는 비주얼이고 꽤 강한 캐릭터라서 인기가 많은 듯 하고요. 오늘 소개하는 피규어 중에는 리무루 다음으로 덩치가 큽니다. 유독 리무루 쪽 진영에 검을 차고 있는 캐릭터들이 많은데요. 오거족이라서 머리에 뿔이 달려있다는 점 제외하고는 거의 인간과 생김새가 비슷합니다. 리무루의 부하들이 거의 마찬가지지만 모든 캐릭터들이 리무루에게 한결같은 충성심으로 믿고 따르는데 이 베니마루가 특히 더 그렇습니다. 모든 국민들이 삼국지의 조자룡 모드예요. 어, 이렇게 트러블 없이 한 리더의 말만 믿고 따른다면 개인적으로는 저기 북쪽 나라 느낌 날 듯 싶어서 좀 무서운 것 같아요. 다음 캐릭터는 슈나입니다. 이 녀석도 오거족이고요. 방금 소개해드린 베니마루의 친여동생입니다. 핑크 컬러톤의 머리칼과 앳돼 보이는 미소녀인데요. 옷을 만드는 기술이 뛰어나서 리무루가 다스리는 나라의 의복 부분 문화를 책임지고 있는 친구예요. 베니마루처럼 입고 있는 옷도 일본풍이 강하죠. 아마 이건 일본이 고향인 리무루의 영향을 받은 의상이 아닐까 싶고 무녀 포지션을 맡고 있습니다. 성격도 여자 여자 해서 뭐 제가 볼 때는 특별히 모난 행동을 하거나 트러블 메이커를 자처하는 캐릭터는 아니라는 거.
계속해서 오거족 캐릭터의 소개인데요. 이 녀석은 시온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정장을 입고 있는데 눈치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리무루의 수행비서 역할로 나오고 있어요. 여캐 매니아 분들에게 대단히 인기가 많은 캐릭터고요. 이유는 보시다시피 바스트 부분에 있어요. 어, 슈나랑은 항상 리무루랑 삼각관계를 만드는 장면을 자주 보여주는데 서로 자신이 안고 있겠다, 본인이 같이 리무루님과 동행하겠다, 다툼을 벌일 정도로 리무루를 좋아하는데 이런 미소녀들이 좋다고 따르면 어떤 회사라도 운영할 만 날 것 같다는 거. 요리를 대단히 못해서 모든 캐릭터들이 시온이 만드는 음식을 거부하는 장면이 코믹하게 연출이 많이 되고요. 솔직히 전 바스트가 이렇게 큰 여캐들은 좋아하지 않지만 원작에 나온 그 상태를 피규어로도 꽤 잘 만든 것 같아요. 자, 마지막 소개해드릴 오거족은 소우에이입니다. 비주얼이 이도류를 구사하는 것 같고 살짝 다크한 느낌이 들죠? 그렇습니다. 닌자 포지션을 맡고 있습니다. 컬러톤이나 분위기가 약간 나루토에 나오는 사스케하고 유사해 보이기도 하고요. 주로 은밀하게 움직여서 정보만 전달하고 획 사라지는 스타일의 캐릭터라서 오거족 중에서는 솔직히 제일 출연 비중이 없는 편이에요. 그럼에도 본인 특성에 특화된 임무는 항상 문제없이 처리하고 역시 충성도가 높은 캐릭터입니다. 사실 오거족 캐릭터는 아직 피규어화 되지 않은 검사 포지션에 하쿠로우라는 노인 캐릭터도 있어요. 이 작품에 정말 많은 판타지 종족들이 등장하지만 오거족의 비중이 부하들 중에서 높아서 그런지 유독 제조사에서도 오거를 많이 만들었네요. 자, 이 녀석은 부하가 아닌 리무루의 무시무시한 친구 마왕 밀림 나바입니다. 제가 이 작품에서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예요. 대단히 수위가 높은 코스튬을 하고 있고 약간 아가 같은 비주얼을 가지고 있지만 이래봬도 세계관에서 나이가 꽤 많은 캐릭터 탑삼 안에는 들어갑니다. 하지만 비주얼스럽게 꼬마나 초딩 같은 성격을 가지고 있고 그의 반전 매력으로 무시무시한 전투력을 가진 손에 꼽히는 강자예요. 너무 강해서 리무루도 함부로 하지 못하는, 제가 일본어를 못해서 못 알아듣지만 일본어가 되시는 미도리님이 하시는 말씀이 이 밀림이라는 캐릭터가 살짝 사투리 말투를 구사해서 매력있고 귀엽다고 하시더라고요. 우리나라로 따지면 약간 부산 여자 같은 느낌? 개인적으로 제가 만약 슬라임 피규어를 산다면 밀림 피규어를 살 것 같아요. 오늘 마지막 보여드릴 피규어는 역시 리무루의 충직한 부하 디아블로입니다. 턱시도를 입고 있고 눈빛이 상당히 이색적인데요. 이 녀석은 악마입니다. 어떤 계기로 인해서 리무루 앞에 소환되는데 저도 원작인 라이트노벨 소설을 안 봤기 때문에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얼핏 주워 듣기로는 리무루의 부하들 중에서도 거의 최강의 전투력을 가진 악마라고 해요. 다만 악마임에도 불구하고 역시 리무루 바락이라서 처음에 등장해서 말했던 대사가 재밌어서 기억에 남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부하가 돼야지. 보통은 지배자가 되려고 하는데 말이죠. 시온에 이어서 제이 비서 포지션이고요. 강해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아까 같은 엉뚱한 매력이 있기 때문에 인기 캐릭터라고 생각해요. 자, 뭐 이 정도까지인데 국내에서는 아직 이 애니가 많은 인지도는 없는지 캐릭터마다 피규어 들어오는 물량이 들쑥날쑥한가 봐요. 그래서 일부 캐릭터는 일본에서 직구하는 물량으로 입수하시는 분들도 계시다고 합니다. 반프 일반 경품이다 보니까 뛰어난 퀄리티는 아니지만 지난 시간 제베맨에서 이야기를 한 것처럼 조화를 컨셉으로 세트 collecting을 저격한 제품들이라고 생각해요. 오늘 other worlde 전생 슬라임 구종 리뷰 잘 보셨습니까? 제품들의 느낌을 훑어보셨으면 느껴지시겠지만 아마도 귀멸의 칼날 피규어로 따지면 유대의장 같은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드래곤볼로 따지면 초구조집 정도가 적당하겠네요. 아주 퀄리티가 뛰어난 제품들은 아니지만 그래도 작품에서 비중이 있는 캐릭터들을 거의 다 만나볼 수 있다는 게 매력 포인트죠. 오늘 저는 딱 아홉 개 보여드렸지만 추후에 지금 보여드리는 일러스트를 본따서 베루도라, 라미리스, 하쿠로우, 가비루 등등 계속 나올 예정인가봐요. 그러니까 전생 슬라임 피규어를 세트로 모으고 싶다고 마음 먹으신 분들께서는 오늘 보여드린 이 녀석들을 라인으로 잡고 collecting을 하신다면 스케일도 딱딱 맞춰져 있으니까 큰 고민하시지 않고 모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거는 전부 미도리님 물건이지만 제가 최근에 전생 슬라임 관련 피규어를 하나 선물을 받았거든요. 그 녀석은 추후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이 이 집에서 찍는 마지막 영상이에요. 다음 영상부터는 어, 이사갈 집에서 보여드리게 될 것 같은데, 제 지인분들은 대부분 아시겠지만 이천십팔 년부터 제가 피프에서 일을 하게 되면서 급하게 올라오게 됐는데요. 아무것도 준비가 안 된 채로 광주에서 서울로 올라오면서 어, 피프 대표님께서 서울에서 머물 집을 구해서 배려를 해주신 게 지금의 이 집입니다. 그래서 작년에 일은 진작에 그만뒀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여기서 잘 살게 해주신 피프 대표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어쨌든 저도 여기서 처음으로 카메라를 켜고 유튜브를 시작한 공간이라서 그런지 떠난다고 하니까 살짝 시원섭섭합니다. 그리고 저는 인천 쪽으로 이사를 갑니다. 전입 신고도 이미 다 한 상태고, 인천 쪽으로 가는 이유는 어, 예전부터 한번 살아보고 싶었던 동네였고 서울 근교로 이사를 가려고 계획 중이었어요. 그래도 여기 서초동에서 나쁜 연놈들도 진짜 많이 만났지만 너무 좋은 분들도 많이 만나서 심적으로 힘들 때 도움도 많이 받고 힐링도 받았거든요. 그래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그 인연들을 포기하고 싶지 않아서 자주는 못 오겠지만 서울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지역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아, 물론 후에 인서울 하고 싶은 생각은 있어요. 여튼 제가 서울에서 생활하는 동안 유튜브에서 어, 많은 힘이 되어주신 우리 까독자님들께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부터는 인천에서 업로드합니다. 또 만나요. 까바!